보통 자, 이렇게 알고 있는 학생도 많이 있을 겁니다. 함수 y는 에프엑스와 y는 지엑스가 서로 역함수일 때 y는 에프엑스와 y는 지엑스의 그래프의 교점은 직선 y는 x 위에 있다라고 알고 있는 학생들도 있겠죠. 자, 그런데 사실은 이게 아닙니다. 자, 요거는 거짓입니다. 자, 거짓인 거는 반례만 하나 들면 되겠죠. 그 반례를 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례는 y는 이분의 일의 엑스 마이너스 이승입니다. 자, 그 반례로 자, 이것을 들 수 있는데, 자, 요거는 일단 역함수 만들 줄 알겠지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역함수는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있으면 요거는 x는 f inverse y로 먼저 만듭니다. 요 식이나 요 식이나, 자, 이 두 개는 엑스와이에 관한 방정식으로 만든다면 해가 똑같은 식입니다. 그러고 나서는 그 다음 어떻게 하느냐? 엑스와이를 바꿔줘서 y는 f inverse x. 그래서 보통 역함수 만드는 순서가 x는으로 고치고 y에 관한 식으로 고치고 다음에 엑스와이를 바꿔주지요. 그리고 항상 정의역, 치역 잘 생각해 보면서 합니다. 자, 그러면 y는 이분의 일의 엑스 마이너스 이승 이렇게 되었다. 자, 이러면 여기 정의역은 x의 범위는 이거는 x는 모든 실수죠. 모든 실수이고 y는 이분의 일의 x승, 엑스 마이너스 이승, 이거는 절대 영이 될 수 없지요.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어떻게 하느냐? x는으로 먼저 고칩니다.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이는 로그 이분의 일의 y 이죠. 자, 그리고 x는 로그 이분의 일의 y 플러스 이. 다시 말하면 요까지 나왔습니다. x는 f inverse y가 바로 요 식입니다. 그 다음 엑스와이를 바꿔주는 것이 역함수지요. 그러므로 y는 로그 이분의 일의 x 플러스 이. 자, 이러면 역함수 되는데 요 순간에 엑스와이도 바꿔줍니다. 그러면 x는 y가 영보다 크니까 x가 영보다 크고 그 다음에 y는 모든 실수가 되겠죠. 자, 요런 범위로 바꿔지더라. 자, 그래서 자, 요것의 역함수가 이건데, 자, 요 두 개가 자, 요것의 반례가 됩니다. 오, 이분의 일의 엑스 마이너스 이승과 y는 로그 이분의 일의 x 플러스 이는 역함수더라. 자, 그러면 이 점이 여기 지나는 점은 일 콤마 하면 얼마냐?
이분의 일이 마이너스 일승이니까 이지요. 지나고 그 다음 이 영승이니까 일. 이거를 지납니다. 이거는 그렇다면은 역함수는 엑스와이 좌표를 바꾼 것을 지나지요. 그러니까 이 일을 지나고 또 일 이를 지납니다. 결국 어찌 되느냐? 요 두 그래프는 일 이를 동시에 지납니다. 그래서 제가 이 그래프를 그려놨습니다. 그래서 일 이, 요 바로 일 이를 지납니다. 둘 다 지납니다. 그리고 또 이 일도 역시 교점이 되겠죠. 요 점이 이 일입니다. 요 두 개를 동시에 지나는 그래프, 참 만들기 힘든 그래프입니다. 이렇게 자, 이 두 개가 요 두 점을 지난다. 그런데 이 두 점은 y는 x 위에 있느냐? 있지 않죠. 교점은 y는 x 위에 있다 하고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y는 x 위에 있지 않은 경우도 있다는 반례입니다. 이것은 거짓이다. 그 반례로서 요 두 개를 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자, 문장을 제대로 고친다면 함수 y는 fx, y는 gx가 gx일 역함수일 때는 자, y는 fx와 직선 y는 x 만나면 그 교점을 그 교점을 y는 gx도 지난다 라고 해야 바르게 되는 겁니다. 다시 y는 fx, y는 gx가 역함수일 때 y는 fx하고 y는 fx하고 자, 요 fx하고 그 다음에 y는 x가 만나더라, y는 x가 만나더라 라고 하면 반드시 그 역함수도 이것을 지나게 되더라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두어야 됩니다. 그냥 역함수 두 개 역함수일 때 무조건 y는 fx와 gx 그래프 교점이 y는 x를 지난다. 그러니까 y는 x 세 개 다 지난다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지나지 y는 x를 지나지 않는 교점도 있을 수 있다는 거 알아두면 좋겠습니다.